누구나 행복하길 원하지만 행복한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요즘엔 참으로 편리한 세상인 것 같습니다. 집에서도 전 세계의 소식을 알 수 있고 심지어 우주여행도 가능하니까요. 하지만 이 편리함은 때로는 부정적인 영향을 가져오기도 합니다. 전 세계의 소식을 알 수 있지만 나보다 잘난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우주여행도 가능하지만 사고와 위험성도 커졌습니다. 세상은 빠르게 변하여 뒤처진 느낌을 받기도 합니다. 그냥 살아가기에도 벅찬 시대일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행복하지 않은 사람이 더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든 사람들이 행복했으면 하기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네 가지 단어를 소개하겠습니다. 첫째, 자존. 자존은 나를 소중히 여기는 것이라는 뜻입니다. 우리는 대부분의 시간을 나와 보냅니다. 그런데 왜 우리는 나를 소중히 여기지 않을까요? 왜냐하면 우리는 나의 장점이 아닌 단점에 집중하기 때문입니다. 즉, 판단 기준을 나 자신이 아니라 바깥에 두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에는 많은 사람들이 있고 그들이 가진 재능, 성격, 외모는 모두 다릅니다. 그런데 우리는 다수의 사람들이 가진 장점과 나를 비교하며 스스로를 낮춥니다. 스스로를 낮추는 것을 멈추기 위해 판단 기준을 바깥이 아닌 나 자신으로 두어야 합니다. 우리는 모두 소중한 사람입니다. 다른 사람과 비교하며 우월을 느끼거나 패배감을 느끼지 않아도 됩니다. 모든 사람은 불완전합니다. 대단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실수하고 실패합니다. 따라서 스스로 하루하루 점을 찍어가며 열심히 살다 보면 어느새 그 점들은 서로 연결되어 나만의 멋진 그림으로 나타날 것입니다. 나만의 멋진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는 두 번째 단어인 본질을 알아야 합니다. 둘째, 본질. 본질은 근본적인 성질이라는 뜻입니다. 자존을 갖기 위해 나의 본질을 알아야 합니다. 내가 좋아하는 것과 싫어하는 것은 무엇이고 내가 잘하는 것은 무엇인지 알아야 합니다. 왜 이런 과정이 필요할까요? 본질을 통해 나를 알게 되면 의사결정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우리의 삶은 매 순간순간 선택을 해야 합니다. 아침에 일어나면서부터 자기 전까지 수없이 많은 선택에 의해 하루가 채워집니다. 그 하루하루가 쌓여 우리의 삶이 되는 것입니다. 어려움이 많은 세상에서 잘 살기 위해 나를 잘 알아야 합니다. 나를 잘 알면 더 좋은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더 좋은 선택은 더 좋은 결과를 만듭니다. 더 좋은 결과가 쌓여 우리의 인생은 더 좋아질 것입니다. 그렇게 점점 우리를 더 소중히 여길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게다가 본질은 개인 생활은 물론 사회적인 관계에서도 매우 유용합니다. 본질을 잘 파악하는 사람은 핵심을 잘 캐치합니다.
핵심을 캐치하여 중요한 일이나 회의에서도 능숙하게 대처할 수 있습니다. 개인은 물론 사회적 인정을 받게 되면 충족감을 느끼고 더 잘하고 싶어집니다. 이 과정을 통해 우리에 대해 알게 되고 나아가 우리를 더 소중히 여길 수 있게 됩니다. 셋째, 현재. 현재는 지금의 시간이라는 뜻입니다. 우리의 삶은 현재의 순간들이 지속되어 쌓이는 것입니다. 현재는 과거에 우리가 쌓아온 순간들이며 미래는 현재의 우리가 쌓아갈 순간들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지금 이 순간을 어떻게 활용해야 할까요? 미래를 예측하는 능력을 갖고 있지 않지만 확률적으로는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순간을 긍정적인 활동으로 채운다면 미래에 우리는 긍정적인 결과를 얻게 될 것입니다. 반대로 부정적인 활동으로 채운다면 미래에 우리는 지금과 같거나 혹은 후퇴할지도 모릅니다. 어떤 일이 생길지, 어떤 행운이 찾아올지 모르기 때문에 우리는 더더욱 현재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성공하고 싶다면 지금 이 순간을 긍정적인 활동으로 채우면 됩니다. 행복한 삶을 살고 싶다면 지금 이 순간을 행복한 순간으로 만들면 됩니다. 우리는 모두 하고 싶은 대로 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이 순간에 의미를 부여해야 합니다. 결코 의미 없는 순간들로 채우지 마세요. 과거에 대한 후회, 미래에 대한 불안을 느끼기보다 현재 이 순간을 성실히 살아가면 어떨까요? 넷째, 인생. 인생은 요즘 참 많이 사용하는 단어인 것 같습니다. 즐겁고 행복한 인생부터 인생이 힘들다, 인생이 쉽지 않다까지 다양하게 쓰이는 것 같습니다. 저도 인생이 쉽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내 뜻대로 되지 않는 것도 많고 노력한다고 다 이루어지지도 않았습니다. 좋았던 날보다 좋지 않았던 날이 더 많은 것 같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생은 한 번쯤 살아볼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살다 보니 세상에 공짜는 없는 것 같습니다. 대가를 치르지 않고 얻으려 하면 다시 가져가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에 원하는 것을 갖기 위해 노력하고 최선을 다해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인생은 각자의 답을 찾는 과정인 것 같습니다. 사람들 모두 상황, 환경이 다르기에 각자에 맞는 선택을 하고 살아갑니다. 남들과 다른 선택을 했다고 해서 내가 틀린 것이 아닙니다. 신중하고 현명한 선택을 했다면 나에게 맞는 것입니다. 우리는 항상 최선의 선택을 할 수 없습니다. 선택을 하고 그 선택을 최상의 결과로 만드는 과정이 있을 뿐입니다. 우리는 언제든지 이길 수 있고 언제든지 질 수 있습니다. 한번 잘했다고 거만해지지 말고 한번 실패했다고 좌절하지 마세요.
최선을 다했다면 충분히 행복한 순간을 쌓은 것입니다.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 자존, 본질, 현재, 인생이라는 단어를 소개드렸습니다. 정리하면 내가 좋아하는 것을 순간순간 채운다면 나를 더 소중히 여기게 되고 나아가 인생을 더 행복하게 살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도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 부단히 노력하고 있을 모든 사람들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